그래도 나간 돈이 두 개 중에 한 개는 들어오고 네 개 중에 한 개는 들어온다. 얼마나 뭐 많게 바뀌겠냐마는 그래도 작년 아홉 수보단 낫겠다.
자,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천구백육십오 년생 육십 세 뱀띠 운세입니다.
음.
어, 육십 년 동안 살아오시면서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텐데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일들은 뭐가 있었을까요?
음. 본인도 모르게 육십 년 동안 너무 폭풍처럼 힘들었을 거야. 사람, 돈, 일, 사업 안 힘든 게 없었을걸요?
아, 그러니까 힘든 게 너무 많아서 이 뽑지를 못한다.
그렇지. 안 힘든 걸 뽑으라는 게 더 쉬울 분들일 수 있어. 근데 진짜 잘 버티고 이겨내고 지금은 웃고 계실 거야.
음? 음? 직업?
직업이 제일 힘드셨을 거야. 뭐 건축이나 일용직, 뭐 아니면 용접, 뭐 이런 진짜 좀 몸으로 너무 힘들게 하셨던 일들, 아니면 그걸 다루는 오너, 굉장히 많이 힘들고 늘어지고 캔슬되고 delay되고 막 이런 과정이 좀 많았을 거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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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본격적으로 갑진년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이제 우리 육십 세 되시는 뱀띠분들은, 어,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운세는 좀 어떻게 될까요?
뭐 얼마나 바뀌겠어. 그치만 작년보다는 열이면 열한 번째가 시작되면서 조금은 편하겠다.
음. 음.
그래도 나간 돈이 두 개 중에 한 개는 들어오고 네 개 중에 한 개는 들어온다. 얼마나 뭐 많게 바뀌겠냐마는 그래도 작년 아홉 수보단 낫겠다.
좀 그러니까 회복이 된다 이런 느낌인가요?
그렇지. 그 과정인 거지. 회복된다라는 건 거짓말이라.
회복이 되어 간다.
그래. 음. 나 아무리 돈 주고 컨텐츠 찍어도 거짓말 못 하겠어.
<laughs> 솔직해서 너무 감사합니다.
음.
그래서 우리 육십 세 뱀띠분들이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.
네, 좋아져야 돼요.
음, 음.
음.
그러면은 이제 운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좀 어떤 운들이 조금 상승하게 될까요?
직업, 그리고 사업 이런 게 조금씩은 알터니가 빠진다. 그리고 난 자꾸 술이 보이거든. 이 오장육부가 좀 썩어가고 있다. 그리고 술 때문에 망한다. 술 때문에 사고 난다.
어.
아, 자꾸 그래. 그러니까 그 알코올을 가까이 하시는 육십 대 분들이 계시다면 술 때문에 사고 난다라는 수가 좀 많이 보이더라고.
음. 그리고 선생님께서 그 앞전에 빠져나간 돈들이 주머니에 좀 다시 들어온다 이런 말들을 해주셨는데 빠져나갈 일들이 좀 있었나 봐요.
음. 음. 아마 공감되시는 분들은 또 술 한 잔 걸치시겠지? 맞아도 술 먹고 아니어도 술 먹고 술로 내 이 답답함을 풀으셨던 분들이 있었을 수 있어.
어.
그럼 내 몸 망가지고 아프고, 그니 그 과정에서 조금은 풀릴 수야. 일이 없으면 좀 전화가 온다든가, 뭐 아니면 나간 돈이 있으면 소식이 조금 어, 좋게 들려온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좀 변할 수가 있다는 거지.
음. 그리고 이제 술 이외에 그냥 인생 살아가면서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?
혼자 있으려고 하지 마요. 일도 혼자 하는 것만 할 수 있거든. 사람들은 하자 하는데 혼자 안 하고 자꾸 빠지려고 할 수 있으니까 외롭게 혼자 있지 말고 같이 할 수 있게끔 같이 해야 해. 그래야지 운도 발동을 한다.
어, 그러면은 이분들은 사람을 만남으로써 운기들이 더 상승한다라는 건가요?
오히려 더, 더 좋다는 거지.
어, 우리 끝으로 우리 육십 세 뱀띠분들에게 어, 해주고 싶은 말씀 해주세요.
뭐 육십 평생 살면서 고생했지. 근데 이제 육십이잖아. 육십은 청춘이래잖아 지금. 잘할 수 있어요. 건강만 하면 돼. 그러니까 근심은 조금 덜고 사람들을 좀 만나서 돌아다니자. 그럼 돼요.